Thanksgiving 연휴가 시작되기 전인 십일월 중순, 여덟 시간을 달려 Lake Tahoe에 도착하게 됩니다.
There's a horse rider too.
눈을 보자마자 마음이 들뜬 아이들, Lake Tahoe에 도착할 때까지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와, 바다 같다 진짜. 야, 이거 바다 아니야?
호수 주변으로 멋진 trail과 beach가 펼쳐져 있는 Lake Tahoe. 좋은 곳이 너무 많아서 결정하기 어려웠지만 마할로님의 유튜브를 참조하여 미야 언니만의 일정을 짜보았습니다. 오후 다섯 시도 안 돼서 해가 떨어지는 겨울이라 이렇게 세 곳을 둘러보니 시간이 적당하더군요. 사우스 레이크 타호에서 빼놓을 수 없는 너무 유명한 에메랄드 베이. 첫 번째 목적지인 바이킹스 홀름으로 가는 길에 viewpoint가 있어 잠시 들려봅니다. 눈이 내린 지 얼마나 됐을까요? 뽀송뽀송하지 않은 눈인데도 아이들은 눈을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즐거워합니다. 바이킹스 홀름 trail 입구에 펼쳐진 너무나 아름다운 에메랄드 베이의 모습. 에메랄드라는 이름을 누가 지었는지 예쁜 이름에 걸맞는 아름다운 곳이더군요. 멋진 bay를 배경으로 서 있는 눈사람도 여기가 멋진 곳인 줄 아나 봅니다. Trail 입구를 지나 내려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trail을 따라 멋지게 펼쳐진 에메랄드 베이의 모습을 감상하실 수가 있는데요. 나무 사이사이로 보일 듯 말 듯한 에메랄드 베이의 모습은 좋은 날씨와 상쾌한 공기가 어우러져 산책의 즐거움을 더해주고 있었습니다. 바이킹스 홀름 trail을 내려가다 보면 루비칸 trail을 만나게 되는데요. 아름다운 에메랄드 베이를 끼고 하이킹을 할 수 있는 루비칸 trail은 one-way 길이만 십육 점 사 마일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길이가 긴 만큼 여러 장소에서 trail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바이킹스 홀름 trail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멋진 풍경을 보며 걷다 보니 어느덧 호숫가에 도착해 있었는데요.
겨울이 아니었다면 물을 보자마자 물속으로 달려들어갔을 아이들. 다음번엔 여름에 꼭 한번 다시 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평소 같았다면 사람들로 붐볐을 이곳. 코로나로 인해 건물은 닫혀 있었고 어딜 가든 사람이 많아 주차하기 힘들다던 레이크 타호는 어딜 가든 한적한 모습이었습니다. 두 번째 목적지인 슈거파인 비치에 가기 전에 원래는 밸런싱 락을 보러 가려고 했었는데요. 하지만 여기도 겨울이라 문이 닫혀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 미야 언니 일행을 지나가던 경찰의 도움으로 걸어서 갈 수 있는 길을 안내받게 되는데요. 아무도 밟지 않은 숲속의 눈길을 좋아라 하며 걷고 있는데 숲속에서 뭔가 검은 물체를 발견했다고 하는 미야 언니의 반쪽. 곰을 본 것 같다는 말과 함께 눈밭에 동물들의 발자국이 보이자 미야 언니 일행은 도로 쪽으로 줄행랑을 칩니다. 곰은 무섭지만 눈밭을 떠나기는 싫은 아이들. 도로 옆에 앉아 열심히 눈사람을 만듭니다. 눈사람을 만들어도 둘이 성격이 어찌나 다른지 한자리에서 계속 만드는 딸내미에 비해 쉴 새 없이 돌아다니는 아들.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에 미야 언니와 미야 언니 반쪽도 즐겁기만 합니다. 눈 덮인 동화나라에 온 것만 같은 Sugar Pine Point Beach. 눈 덮인 언덕 사이로 보이는 레이크 타호의 모습은 평화로움 그 자체였는데요. 호숫가로 뻗어있는 기찻길로 유명한 이곳. 한참을 찾아 헤매다가 모래와 자갈 속에 숨어있는 레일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레일은 기차가 지나가는 길이 아니라 배를 꺼내기 위한 장치라고 하네요.
아이들처럼 눈놀이에 빠지지 못하는 건 귀찮아서일까요? 아니면 동심을 잃었기 때문일까요? 눈이 오는 날이면 동네 어귀에서 장갑도 없이 손을 호호 불어가며 해가 지도록 놀곤 했었는데 그 마음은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요? 눈밭에서 지치지도 않고 계속 놀고 싶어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잘 설득해 해가 지기 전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더워. 어, 어, 더워.
석양은 왜 보기만 해도 늘 우리에게 감동을 주게 되는 걸까요? 레이크 타호와 마주한 첫날 저녁, 멋진 노을을 보기 위해 Cave Rock을 찾아가게 됩니다. 해질 무렵이 되니 사람들이 조금씩 이곳에 몰려들기 시작했는데요. 하늘에 펼쳐진 아름다운 색상에 넋을 잃고 바라보게 되더군요. 삼십 분 정도가 지나자 기다림을 지루해하는 아이들. 눈놀이보다 석양을 좋아하는 때가 오면 그땐 아이들이 다 자란 거겠죠? 노을 지는 호숫가의 능선마저도 너무 예쁜 레이크 타호. 어둠이 내려오자 숙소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점심을 샌드위치로 간단히 먹은 아이들을 위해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저녁을 준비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밖에서 먹을 음식이 마땅하지 않을 때 즉석 음식은 늘 큰 도움이 되네요. 겨울을 느끼게 해주는 예쁜 크리스마스 장식들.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호텔 옆에 위치한 헤븐리 리조트에 찾아가 봤습니다. 아직 스키 시즌 전이라 그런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인지 거리는 한산한 모습이었는데요. 십이월 현재 레이크 타호 지역도 Stay at Home 명령으로 필수 목적을 제외한 여행이 금지된 상태에 있는데요. 성수기인 겨울에 문을 열지 못하는 많은 식당과 상점, 그리고 호텔들이 어떻게 이 시기를 헤쳐나갈지 걱정이 앞섭니다. 부디 이 시기를 잘 이겨나가서 힘찬 새해를 맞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에 레이크 타호에서 스키를 타지 않으면 아이들과 뭘 할 수 있을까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레이크 타호 여행기 두 번째 편도 기대해 주세요.